언어 학습 어플 듀오링고를 천일 동안 접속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의 관심을 되돌리기 위해 알림 빈도를 점점 높이며 알림 멘트도 점점 절박하게 바뀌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듀오가 울고 있어요 같은 감정적인 접근부터 사용자에게 지나친 관심을 표시하며 점점 무서워지는 뉘앙스를 풍기는 메시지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보내죠. 이러한 방식은 단순히 사용자에게 다시 돌아오라는 요청에서 그치지 않고 웃음과 호기심을 자극하며 결국 앱을 다시 열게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한국에서는 조금 덜 유명할지 몰라도 듀오링고는 사실 이용자 수가 오억 명이 넘는 전 세계 최대의 언어학습 앱인데요. 작년에는 한국에서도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언어학습 앱 일 위를 차지하며 역대 최고 월 매출을 경신하기도 했죠. 듀오링고의 마케팅은 밈에서 시작해 밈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심에는 듀오링고의 마스코트인 초록색 올빼미 듀오가 있죠. 이 귀여운 캐릭터가 단순히 귀엽기만 한 게 아니라 때로는 사용자들을 겁주고 때로는 응원하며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듀오링고는 사용자들을 앱에 오래 머무르게 하기 위해 기발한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사용자의 접속이 조금만 뜸해지면 앱 푸시 알람으로 듀오링고는 이제 친구가 아니야. 오늘 스페인어 수업을 놓치면 내가 집으로 찾아갈 거야 라는 식의 재치 있는 문구가 감정적으로 사용자를 붙잡죠. 이런 과감한 접근은 단순한 학습 어플이라는 한계를 넘어 사용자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며 유쾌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전략으로 에스엔에스에서는 듀오링고 하는 걸 까먹은 날 초록 올빼미가 쫓아온다는 식의 밈이 사용자들의 많은 공감을 사며 공유되었죠. 특히 틱톡에서의 활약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듀오링고 공식 계정은 단순히 제품 광고를 올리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현실적으로 공감할 만한 콘텐츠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유저들이 올린 언어학습 실패담이나 듀오링고 관련 농담 콘텐츠에 맞춰 재미있는 답글을 달거나 듀오 마스코트를 활용한 패러디 영상을 제작하죠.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초록올빼미 캐릭터가 현실 사용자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이나 유저들의 코멘트를 재치 있게 받아치는 콘텐츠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듀오링고는 사용자에게 집착하는 자신들의 밈을 광고와 공식 계정에서도 능숙하게 활용해 더 많은 관심을 끌어모았죠. 단순한 언어 학습 앱을 넘어 이제는 에스엔에스에서 밈 천재로 불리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듀오링고. 사용자 집착 마케팅이라는 독특한 전략으로 소비자들과 깊이 소통하며 자신만의 개성을 각인시켜 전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케팅과 재치를 성공적으로 융합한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알고 보니 여러분도 초록올빼미의 재치 있고 힙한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지 않나요?